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테트입니다. 아, 제가 손목을 다쳐서 붕대는 잠깐. 자, 어쨌든 지금 대회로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브롤스타즈 챔피언십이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곧 이월 중순부터 월별 파이널이 곧 한 차례씩 나갈 것 같은데 <laughs> 말이 이상한데? 그래서 사 패를 하면 탈락이고 이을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인 큐로 무조건 하셔야 되고, 어, 기존의 파워리그나 경쟁전처럼 들어가서 밴 픽을 진행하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상태에서 픽이 그대로 갑니다. 참고하시고요. 첫 번째는 잼그랩, 그리고 두 번째는 브롤볼, 세 번째 하이스트 안전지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네 번째 지금 곤충 싸움이랑 벨스락을 제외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유독 좀 빡센 맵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간만에 경쟁전이 아닌 일반 게임이긴 하지만 빡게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승이나 거둘지 가보도록 하죠. Let's brawl! 어? 여기서 버즈라이트이어를 쓸 수 있어? 어, 이거 예상 못했는데? 하, 이건 변수인데 버즈라이트이어를 고를 수 있다? 이런 적이 있었나? 제가 평소와 다르게 텐션을 좀 낮추고 굉장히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모티스 쪽 붙는 거를 감안해서 소금통으로 잡아줬고요. 어때요? 평소와 테드랑 굉장히 좀 다른 모습? <laughs> 제가 방송에서 웬만해서 녹화 방송할 때 이렇게 진지한 모습 잘 안 보여드리는데, 왜냐면은 항상 쾌활하고 즐겁고 밝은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해서. 근데 오늘은 중요한 관계로 제가 최대한 좀 집중해서 할게요. 다른 보는 맛이 있으니까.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잼그랩을 종료. 확실히 초반에는 랜덤 큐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빡팀이 하나도 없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잼그랩 완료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빡픽은 아니고 제가 경험하기로는 스테이지 사나 오에 연승한 팀끼리 만나는 걸로 좀 알고 있어서 후반이 좀 어렵고요. 요번에는 브롤볼 조합자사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브롤볼 첫 번째. 와, 버즈라이트이어 나오는 거 이거 좀 예상 밖인데? 아, 이거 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상대편이 잘하는 팀 같지는 않은데 삼 인 큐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바로 들어오네. 아마 되게 무식하게 들어오는 조합이 은근히 많이 있을 거라서 요거 조금 계산하고 플레이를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나이스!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하이스트까지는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저희가 브롤스타즈 챔피언십인데 지금 뜬금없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버즈라이트이어가 세 명이 된다고 하거든요. 심지어는 지금 저희 다 세 명이 세이버인데 준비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매칭 되면은 문제가 좀 있다고 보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대회를 나가기 전에 가장 밑바닥이 예선 같은 건데 이게 큐가 돌아간다고? 모르겠다 나는. 일단 뛰어보죠. <laughs> 아니 이거 이, 이게 문제가 많은 거 아닙니까? 이거 좀 심한데 진짜? 이거 막을 사람이 있나요? 오케이. 이도 잘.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진짜? 아, 이건 아니야 진짜. 챔피언십인데. 자, 된다고 하니 일단 브롤볼에서 이제 쓰리 세이버가 좀 개사기긴 하거든요. 요거 일단 가보죠. 사이드 빠져서.
<laughs> 와, 미쳤습니다. 이거 궁 차가지고 궁으로 그냥 들이박으면 돼. 요거죠? <laughs> 이건 아니야 진짜로. 내가 아, 브롤스타즈 <laughs> 예전부터 많이 했지만 챔피언십을 예전부터 진짜 많이 했는데 뭐 예능이든 빡게임이든 여러분들 생각 공유 바랍니다. 한 말이 많지만 한치 않겠어. 자, 이렇게 되면 브롤볼 벌써 끝났어요. 자, 지금 잼그의 <laughs> 브롤볼이 생각보다 순식간에 끝났고 지금 하이스트로 넘어왔습니다. 어, 여기서는 쓰리보즈보다는 이제 멜로디나 척을 포함한 조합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일단 조합을 짜서 적당히 들어왔고요. 중앙 픽을 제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부순 다음에 페니를 좀 먼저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요거는 좀 자르죠. 다 부셨습니다. 일단 오픈 형맨 만들고 그냥 라인 딜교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아, 이거 들어오면 골치 아픈데요. 지금 타가 두 개라 제시는 컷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까비. 타워 하나라도 부셔야 돼서. 오케이, 둘 다 컷. 이러면은 캐논은 제가 부수고 지금 딜 잘 들어가고 있죠? 제가 일부러 콜트를 좀 골랐거든요. 왜냐면은 상대편이 이게 뭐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중원 한 명 보면서 딜도 되고 수비도 어느 정도 커버링이 좀 가능한. 오케이, 페니 딸피. 이거 멜로디만 채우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안만 죽으면서 하이퍼차지 깠나 보네. 대기. 굉장히 앞서고 있지만 방심하지 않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당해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 아니라서. 오! 가보자고 쭉쭉. 스무스. 팔 미터로 못 막지 멜로디 느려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하이스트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구 승. 자, 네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왔습니다. 핫존 곤충 싸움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그 픽이에요. 여기서 이제 드라코 말고 프랭크도 좋아 보입니다. 아마 상대편도 베리는 무조건 가지고 나올 거라서 이거를 좀 커버링을 하기 위해서 루가 들어가면 저는 좋다고 보여지는데, 왜냐면 이게 밴 픽이 없으니까 상대편도 아무래도 겹치는 픽을 할 거란 말이죠. 오케이, 요거는 제가 죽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일단 최대한 이격거리 뺐어. 요거 좀 쉽지 않아 보이겠는데 일단 궁극기를 써서 좀 같이 들어가야 될 듯? 오케이, 맞는 거는 감안하고 뭐 선으로 좀 깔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죽어버렸네 버블에. 지금 나쁘지 않은데요? 저것만 해결하면 나이스. 잡았죠? 이러면은 여기 라인 잡고 같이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요. 아, 나 무리했다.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일단은 아이스크림 깔긴 깔았는데 너무 무리해가지고 이거 행크 들어오면 답이 안 나와서 지금. 아, 역시 드라코 든든합니다. 프랭크여서도 충분히 괜찮을만 했는데 제가 이래서 룰을 갖고 온 거예요. 왜냐면 상대편이 탱커를 무조건 갖고 올 거라서. 오케이, 아이스크림 깔고 탱크 최대한 못 들어오게 합니다. 어차피 중앙은 지금 드라코도 있고 루까지 있기 때문에 저 죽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분위기가 좋아서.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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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주세요. 밟아주세요. 오케이. 나도 있어. 어! 아, 이거 죽어버렸네? 아, 아이스크림 맞고 죽었나보다. 이거 위험한데 이러면? 드라코 죽으면 안 되거든요. 궁극기는 있는데 다행히도. 이거 행크라인을 뚫기가 힘든데. 이거 좋았고요. 일단 상대편도 저기 없어가지고 나이스! 됐죠? 일단 밀었습니다. 가젯으로. 자, 이러면 하이퍼차지 그냥 땡기고 밀차고. 그러니까 이런 변수가 있다는 거지, 내, 내 말은. 이게 아무리 쉬워도 변수가 계속 존재를 하거든요. 밴 픽이 없으니까 카운터를 먹는 픽이 상대편이 잘하는 팀이야. 이러면 질 수도 있습니다, 진짜. 자, 여기서 쉽게 승리. 자, 이렇게 해서 핫조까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브롤스타즈 챔피언십 마지막에 들어왔는데 지금 버즈를 고를 수 있다고 했잖아요. 심지어 삼 인큐도 되는데 이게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이속 기어랑 회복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게임을 떼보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고, 부시가 많이 없어서 중앙에서 한번 제가 부시를 한번 타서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를 받는지 보고 회복도 한번 테스트를 할 겸 버즈를 한번 제가 플레이 해볼게요. 자, 오케이. 상대편 완전 빡pick인데 이거? 음, 완전 빡pick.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괜히 버즈 했나? 한번 보죠. 그래 있어가지고. 아, 장착 되어 있네. 되어 있어, 되어 있어. 장난이 아니구나. 자, 이러면은 키트장에 있는, 제가 일부러 버즈라이트 이거 이벤트 때 많이 써가지고 감각이 괜찮아서 갖고 왔거든요. 이게 도트라서 상대편 한 대 맞으면은 체력을 채우는데 소, 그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조금씩 라인 올리죠. 물었고 그레이가 될지 모르겠네. 교환 좋았고요. 요거는 까비. 어우, 위험했는데 살짝. 그레이 궁 있어가지고 조금 천천히 좀 가야 될 듯? 그레이 궁이 좀 관건인데 이거 저는 둘째치고 쉴드가 없으니까 진짜 엄청 아프구나. 까비. 일단 좀 빼서 에모를 좀 빼든가. 한 대 꼽았어요. 대기. 한 대 꼽으면 이거 그레이가 각 나와서 살짝 궁각 봐도 되네. 그레이가 봐주네. 근데 지금 한 대? 아, 이거 죽겠는데? 한 대 나이스. 한 대 꼽았어요 아까. 나이스. 한 대 꼽았고 좋았죠? 나쁘지 않아서 버즈라이트가 여기서 된다니 좋았어요. 알티 끊어준 거 너무 좋았다 근데. 아하, 이러면 또 맞고 시작해야 되겠는데 이거. 그레이가 지금 하이퍼차지까지 장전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거스만 일단 선으로 좀 잘 보면 확실히 제가 말한 게 맞았습니다. 마지막 판이 좀 유독 박스 한 대 꼽았어요. 이러면 피 채우기 위해서 거스가 라인을 뺄 수밖에 없고 천천히 견제하면서 스로잉한테만 안 맞게끔 견제 들어오네요. 못 들어가게끔. 두 방째. 개인적으로 원거리 자신 있으신 분들은 지금 회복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즈라이트이어 추천드립니다. 컷! 죽었어요 저거. 라인 올라가서 supporting nice. 다 꼽았죠? 한 대. 마무리. 좋았고요. 이거 무리하면 안 돼. 들어가서 하면서 페이크. 안 들어오네. 어차피 지금 상대편이 저기 없어가지고.
빡티면데 다행입니다. 자, 녹아웃 두 번째입니다. 두 판을 더 이겨야 지금 십오 승을 달성을 하는데 상대편에 키트가 있네요.
Greetings, I'm Buzz Lightyear.
제가 바이런을 막기 이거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사거리가 조금 딸려서 어, 일로 오네. 탱크가. 나이스. 오히려 탱크입니다. 라인 압박 살짝 해줘도 괜찮아. 한 대 꽂혔어요 바이런. 오케이. 키트가 살짝 안 보이긴 하는데 키트 확인. 키트 탱크구나 지금 보니까. 컷. 안 되나? 까비 까비. 들어오기가 살짝 좀 부담스러운데 지금. 이거 스로잉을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팡이 땡기나요? 대기 중. 요거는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까비. 아, 이거 너무 안 좋았다. 너무 눈치 봤어. 우리가 선으로 들어가도 됐는데 탱크 때문에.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거 조합 때문에 데릴키트를 저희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저희가 이길 수 없는 조합이고 제가 버즈라이트이어 말고 데릴이나 다른 걸 골라야겠다. 일단 경, 경기 승패 상관없이 해볼게요. 쉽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공 빠졌는데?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거 한 명 붙여보면은 이 점 사 폭질 가능해서. 오케이. 이거 상대편이 완전 실수했어요. 우리 편 니네가 그렇게 막 엄청 유리한 것도 아닌데. 이러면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하이퍼차지까지 그레이가 장전이 되어 있고 저희가 하이퍼차지 차면은 또 어, 뭐해? <laughs> 야, 시간 아까워, 시간 아까워. 잘 도는 거 인정. 잘 도는 거 인정. 한 대만 꼽자. 까비. 한 대 꼽았어요. 자, 요러면은 이 다음이 문제인데 한번 보자고. 키트가 바로 덮칠 것 같지는 않고. 탔네, 탔네. 아, 안 탔나? 은신 쓴 것 같은데 살짝. 대기. 은신이 썼으면은 이거 아마 저거 후반까지 저렇게 버틸 것 같은데 느낌이. 음, 역시 버티는 마인드로 가네. 이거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근데? 바이런이 중앙에서 무조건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 까비. 바이런이 조금 가깝게 있어가지고 기어 오면은 앞무빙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한 대는 무조건 갈겨야 되거든요. 지금 무조건 들어가야 돼. 한 대가. 라인 좀 빼고. 탱크 문풍선 타이밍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밴 픽이 없으니까. 아, 한 대 꽂혔어요. 나이스. 이게 살짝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조심조심. 이거 지금 눈치 싸움이라서. 하하, 쉽지 않구만. 독구로 오고 있어요 지금. 재밌는 싸움이 돼버렸네.
자, 살았어. 근데 이게 지금 행크라서 아, 확실히 힘드네. 확실히 힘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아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밴 픽이 없다 보니까 카운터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희가 못 이겨요. 자, 오케이. 핫존 다시 갑니다. 어, 오케이. 저희도 픽을 좀 바꿨어요. 요번에도 쉽지 않겠구만.
Is that Spike?
중앙 일단 같이 보면서 제가 거스 대 거스 싸움을 일단 좀 할 것 같은데. 틱이 이쪽으로 왔네.
Scared me.
까비. 이거 둘 다 손싸움이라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틱 궁극기 먼저 채우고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일단 살짝 올렸습니다. 한 대. 오케이. 거리 조절하면서 최대한. 두 대째. 궁 빠졌어요. 이거 거스 픽셀이 한번 나서 오케이. 라인 많이 올렸습니다. 대기. 여기서 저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동선 파악을 일단 좀 하고 세 대. 오케이. 요거는 일단 좀 봐주고 저쪽이 좀 밀리는 것 같은데 지금. 오케이. 딸피. 이러면 궁 쏘고 그냥 들어가도 되고 얘 컷. 아, 까비. 한 대.
What was that?
이거 안전하게 궁 쓰죠. 대기. 아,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됩니다. 오케이. 이런 정도면은 그래가 들어오지 않나 이거? 궁 채우려고? 타고 들어올 것 같은데? 어우, 생각보다 빡세네. 가젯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아이고, 이거 맞았다. 아, 실수했어요. 이러면은 피가 없는 거를, 어, 틱 커버 좋았고요. 틱도 센스가 좀 있어야 돼서. 오케이. 좀 앞무빙 살짝 무리했는데. 하이퍼차지 틱이라서 이거 선타를 먼저 좀 갈기고 한대? 대기. 궁 최대한 안 주고. 그레이를 궁을 먼저 선을 좀 채워야 되는데, 아니, 맞아버렸네. 멘트 하다가. 이게 집중력 조금 떨어지면 진짜 나노무빙에서 피해를 보는 케이스가 있어서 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선타로 들어가도 되기는 하는데, 그렇게 되면 상대편 너무 쉽게 맞추니까 가젯 콤보에 의해서 까비오. 아, 이거 내가 실수했어요. 이거 제 탓입니다. 이거 제가 실수했어. 그냥 궁을 썼어야 됐는데, 하하, 그레이가 궁을 못 채워가지고 같이 좀 들어가는 이거 좀 힘들죠. 독구름 때문에 이거 좀 힘들고 쉽지 않은데 확실히 마지막에 좀 힘드네. 궁이 있어서 이번에는 비등비등하게 갈 것 같은데 한타 좋았어요. 한 대만 더 때리면은 라인 무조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쉴드가 있기도 해서. 두 번째 이러면 틱이 제 쪽을 던져서 우리 쪽 틱이 중앙을 던지면 세 대. 이거 무리해서 제 궁 뺄 수도 있어요. 조심. 나이스! 요거죠. 기습 공격. 각에 나왔다. 그 거스 하나? 이거 뭐 질 수가 없죠 사실상.
오케이, 궁 채워도 틱이 있으면은 금방 빠져. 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 판 남았죠. 자, 이렇게 해서 챔피언십 챌린지 저희가 전승할 줄 알았는데 이 패를 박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복귀하신 분들이 모를 텐데 요거를 제대로 해야 되는 이유가 요겁니다. 진출 자격 획득, 브롤스타즈 챔피언십 다음 스테이지 진출을 축하합니다. 뭐 한국의 젠지 팀이랑 다른 팀들도 이거를 통과를 해야 지원 서류를 제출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무조건 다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스타드로 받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볼 준 거 없고, 그리고 수신함에 들어가면은 온라인 예선 잠금 해제 요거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화면에 e스포츠 이렇게 느낌표 뜨죠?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팀명, 그리고 여러분들이 메인 선수 세 명, 그리고 아마 한 명을 더 코치 겸 메인으로 선수로 대타로 뛸 수 있는 선수까지 포함을 시켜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브롤스타즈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년도 월별 파이널은 지금 이월달 중순부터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은데 날짜가 확정되면은 저도 공지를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는군요, 요번에. 자, 수고해주신 두 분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삼 인큐 무조건 하시고 조합 잘 짜서 카운터가 나와도 대처할 수 있는 조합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